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북방민족들의 원양 바이칼호의 알혼섬에 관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2017년도에 블라디보스토크를 출발해서 우수리스크, 하바로브스크, 그리고 이르쿠츠크의 바이칼호 알혼섬까지 가는 역사 답사를 영상으로 제작한 겁니다. 그 영상을 차근차근 구간별로 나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나가고 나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바이칼호는 우리 민족의 원양 또는 시원인가? 두 번째는 부리야트에 관한 겁니다. 그 주변 지역에는 부리야트인들이 지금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들의 얼굴이 너무나 흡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리야트인들은 우리 민족과 직결되어 있는가? 심지어는 부리야트가 우리 민족의 원양이라는 설도 있고요. 우리 쪽의 사람들이 그쪽으로 갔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코리족에 관한 얘기인데요. 부리야트족 가운데서도 코리족이 우리 고구려, 고려죠. 고구려와 깊은 연관이 있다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 부분에 관해서는 좀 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주 전공이 고구려사, 동아시아 해양사입니다. 여기에 관한 연구 업적들이 있고요. 그리고 근래 들어서는 유라시아 지역에 대한 관심이 매우 많아졌습니다. 한민족의 정체성을 찾는 작업의 일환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유라시아가 가지는 지정학적 가치, 지경학적 가치, 지문화적 가치에 관해서도 깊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어서 이렇게 책들을 많이 냈습니다. 유라시아에 관한 책들인데요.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블라디보스토크란 주변 연해주 일대, 그리고 바이칼 일대, 알타이 지역, 중앙아시아 지역 이런 부분들에 관한 책을 제가 시리즈로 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바이칼입니다. 저는 우리 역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더 거시적으로 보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보려는 노력을 많이 기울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유라시아에 관심도 갖고 그리고 다양한 이론들을 섭렵해서 그것을 통해서 재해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제가 약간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 또는 우리 민족의 위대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다소 과장되거나 아니면 논리가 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주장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나 아니면은 유라시아 또는 우리 민족에 관해서 관심 갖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를 제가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리야트뿐만이 아니에요. 중앙아시아 지역이라든가 심지어 파미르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메리카 인디언까지도 거론을 합니다. 첫 번째, 외모가 비슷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엉덩이에 푸른 반점이 있다든가, 그리고 사용하는 언어 중에서 일부가 비슷하다든가, 그리고 생활 도구들이 있죠. 농경문화 속에서 필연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특성인 농경문화의 도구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유사성을 갖고 좀 더 무리하게 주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얼굴이 비슷한 것은 몽골로이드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코카사이드는 백인종, 니글로이드는 흑인종, 그리고 몽골로이드는 황인종 일반을 얘기해요. 몽골로이드 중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쉽게 구분한 겁니다. 북쪽 지역에 많이 퍼져 있는 사람들은 북방 몽골로이드, 그리고 중국을 비롯해서 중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중앙 몽골로이드란 말로 유형화시켰고요. 동남아 일대에 있는 아시아계 인종들은 남방 몽골로이드라고 그러는 겁니다. 크게 범주화시킨 거죠. 그래서 몽골로이드란 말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황인종 일반을 얘기해요. 왜냐하면 몽골 제국을 통해서 워낙 몽골이 알려지니까 황인종을 몽골로이드라고 붙인 겁니다. 이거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정학적으로나 지문학적 가치를 볼 때 주로 북방 몽골로이드와 그리고 중앙 몽골로이드 일부가 섞일 수밖에 없는 자연 환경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물론 남방 몽골로이드 일부도 섞여 있지만 주로 북방 몽골로이드가 우리 민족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북방 몽골로이드 전체가 우리인가? 그렇지는 않아요. 북방 몽골로이드 얼마나 얼마나 다양하겠습니까? 또 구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언어를 통해서 구분하는데요. 흔히 말하는 우랄 알타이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랄어와 알타이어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알타이어계에 들어가는데요. 알타이어계 속에서는 북방 몽골로이드 중에서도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눠져요. 첫 번째는 서쪽에 있는 투르크계입니다. 흉노를 비롯한 많은 종족들은 투르크계입니다. 그리고 현재 만주 북쪽에 거주했던 사람들은 알타이어 중에서도 몽골어 계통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몽골어 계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몽골로이드와 마찬가지로 그 시기에 몽골이란 말이 워낙 의미가 컸기 때문에 몽골어라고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북만주 일부와 동만주 일대, 즉 연해주까지 포진된 데는 퉁구스계가 있어요. 이거 퉁구스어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독자적으로 물론 이 지역의 사람이 살았기 때문에 독자적인 언어가 있었지만은 이렇게 외부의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세 개의 언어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즉 남만주 일대 한반도 북부 지역이죠. 한반도 중부 이남은 중국의 강남 지역이라든가 동남아시아도 옵니다. 그런데 고대사에 관한 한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고구려라든가 아니면 그 이전에 있던 원조선에 관한 한은 북방 몽골로이드 중에서도 알타이어계 중에서도 투르크어 계통, 몽골어 계통, 그 다음에 퉁구스어 계통이 같이 있는 겁니다. 이거 혼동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같이 섞여 있다 보니까 언어가 유사한 것이 많이 있고요. 물론 문법 구조도 같지만 언어 중에서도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모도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혼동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원행론을 저는 중요시 여깁니다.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중심입니다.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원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제 이론에 따르면 8개 플러스 알파의 루트 통해 가지고 온 사람들이 결국은 합쳐져서 우리 민족의 근간을 이룬 것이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면 바이칼 루트, 알타이 루트, 심지어 파미르, 아니면 그 아래 이렇게 해서 온 것들을 우리 민족의 원형이라고 그러면 곤란하죠. 왜냐하면 그럼 우리는 전부 다 이주민의 후손이고 원래 있던 사람들은 가치가 없다는 얘기입니까? 원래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기 구석기 시대부터 후기 구석기 시대를 거쳐가지고 신석기 시대 이렇게 해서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있고요. 주변 지역에서 오는 겁니다. 다만 우리 역사와 문화에 큰 영향을 끼친 집단과 길을 찾다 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바이칼 루트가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알타이 초원 루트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이 두 개의 루트는 북방 몽골로이드 계통이고요. 알타이어를 사용하는 집단이고 그 중에서도 주로 투르크어를 사용하는 집단들이 많다는 겁니다. 왜? 이를테면 남만주 일대에서부터 만주에 살았던 사람들은 몽골어 계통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그 몽골어 계통 사람들은 실제로 우리랑 연관이 깊어요. 그래서 이런 차이점이 있는 건데 이걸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부리야트를 주제로 해서 부리야트인들은 정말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 민족과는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가, 친연성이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TSR, Trans-Siberian Railroad죠. 시베리아 횡단 열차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에는 몽골과 중국과 연결되는 열차도 연결되는 지점인데요. 여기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셀렝가라는 역 이름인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리야트는 바이칼호 주변에 살고 있지만은 현재는 부리야트 공화국의 울란우데시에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셀렝가강 근처가 이들과 직접 연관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셀렝가강이에요. 이 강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민족사에서 중요한 강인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민족의 정말 원류가 된다, 아니면 우리 민족 고대의 중요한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이거는 아닌 거죠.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땅에 살던 사람들이 있었고 여러 지역에서 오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길이 바로 이 루트라는 것을 꼭 이해하셔야 돼요. 바로 이 주변 지역의 농가 주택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나무로 집을 지었습니다. 나무로 집을 지었다는 것은 이 지역은 풍부한 나무가 있는 삼림지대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부리야트인들이 살았던 곳은 초원도 있지만은 이렇게 삼림과 연결되는 곳이에요. 같이 봐야 됩니다. 자, 보니까 이렇게 산 기슭에서 소와 양떼들을 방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울란우데 지역의 구석기 유물과 신석기 토기 조각들을 사진을 보여드리죠. 울란우데 지역에도 이미 구석기 시대부터 사람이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울란우데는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은 부리야트와 연관돼서 주로 울란우데 지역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 지역에는 구석기 시대부터 사람이 살고 있었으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몽골로이드 중에서도 북방 몽골로이드 중에서도 그리고 몽골어 계통과도 관련이 없는 것이죠. 신석기 이후에 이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서서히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보통 신석기 시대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점차 점차 내려다 보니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북만주 일대에 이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요. 일부는 몽골 초원을 경유해서 북서만주 쪽으로 남하하게 되는 겁니다. 그 지역이 어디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지역에서 쭉 남동 방향으로 진행해서 다시 내려다 보니까 북서만주 지역에 정착을 하게 되고요. 여기는 루트가 있어요. 이를테면 만추리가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훌룬보이로 초원이 있기 때문에 그 초원 사이를 빠져나가게 되면 북방 초원 유목민족들이 오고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들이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서도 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몽골어 계통 사람들이 현재 몽골 초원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이칼 주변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거는 원래 그들의 고향이 아니라 그들의 고향은 현재 북만주와 북서만주 일대예요. 역사상에서는 동호라고 표현됐다가 나중에 갈라져서 오환과 선비가 되고요. 선비와 부여는 관련이 깊습니다. 물론 오환과 우리와 관련이 깊지만, 그리고 선비족의 한 일파가 내려오면서 그것이 몽골 시리가 되고요. 그 몽골 시리가 징기스칸을 낳은 바로 몽골 부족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징기스칸 이전부터도 여기 살던 사람들은 이 지역을 통과해가지고 초원으로 가고, 그 초원에 살던 투르크 계통 사람들이 서남쪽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서북쪽으로 해서 멀리 갈 경우 빈 공간이 되면은 그 지역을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출발할 때 거기는 몽골어 계통 사람들이 아니라 투르크 계통 사람들의 거주지가 바로 그 지역이에요. 몽골 초원부터 시작해서 바이칼 알타 지역 전체가. 이걸 자꾸 우리가 혼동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보면은 야구트족, 부리야트족, 에벤키, 퉁구스 여러 소수종족들이 있는데, 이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처음부터 크게 나누면 투르크 계통의 사람들, 그 다음에 몽골 계통의 사람들, 에벤키족 같은 경우는 퉁구스 계통이거든. 이런 모든 종족들이 사실 섞이는 겁니다. 바이칼 이 주변 지역에서 조금 북상하게 되면은 거기 습지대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퉁구스 계통 사람들도 서쪽으로 가면서 그쪽을 통과하게 되니까 거기 그 주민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칼 주변 지역에 가면은 에벤키족들이 살았던 거주 지역도 있고요. 실제로 바이칼호를 가르치는 명칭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크게 말하는 이 세 가지 이 언어 계통 사람들이 각각 다른 이름으로 바이칼호를 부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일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인의 유전자 풀 얘기하게 되면 7, 80%가 북방계고 20, 30%는 남방계다. 이거 일반적으로 수용되는 이야기예요. 또 반대 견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 반대의 경우를 가지고 외국 사람들도 서로 인용을 해요. 근데 제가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역사적 민족은 말 그대로 역사적인 생활하는 사람들의 집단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증거인 고고학적 유적 유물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문화도 필요하고 또 기록도 고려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생물학적인 면에서는 일부 사람들이 저는 그런 이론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것과 민족을 등치시키면 정말 잘못된 겁니다. 생물학적 요인과 역사적은 다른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보세요. 지금 우리 땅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첫 출발 정치체인 원조선이죠. 고조선 일대는 남만주와 분명히 이 지역이 분명합니다. 물론 북한 같은 경우는 대동강 기원설을 주장하지만 기본적으로 한반도의 북부 지역부터 시작해서 이 만주 일대가 우리 민족 핵심 정치체가 출발한 것이거든요. 근데 이 지역의 유전자를 조사하게 되면 어떤 형태라도 북방계가 다수를 차지하죠. 그런데 반대로 한반도 중부 이남을 발견된 유전자에 연관된 요소들을 시료를 삼는다면 남방계가 더 많은 겁니다. 그래서 각각 그들이 선택하는 자료에 따라서 북방계가 더 많다, 남방계가 더 많다 그러는데 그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흔히 말하는 한반도와 만주 일대를 전체를 엮어가면서 우리 민족의 역사적 기원을 찾는 것이 올바른 태도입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생물학적인 분류를 가지고 우리 민족을 재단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나, 우리 가족이거든요. 그거 마찬가지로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이 중요한 겁니다. 그들이 다수를 차지했고 나머지는 더 발달된 문화라든가 아니면 더 보다 발달된 기술력을 가진 집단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사람들이 소수로 와서 지배층이 되거나 아니면은 영향을 일부 끼칠 수는 있는 거죠. 자, 보세요. 부리야트 고고학박물관에서 자료를 보니까 이렇게 신석기 시대의 유골이 나오는데 이렇게 구부렸다고 그래서 이것이 우리랑 유사하다. 그건 잘못된 거죠. 전 세계 이런 경우는 너무나 많으니까. 한 가지 사실을 가지고 확대 해석해서 전체로는 곤란하죠. 부분이 전체는 아니거든요. 자, 역시 보니까 신석기인들의 두개골이 있고요. 부리야트 고고학박물관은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타이 지역이죠. 지금 나름한 카자흐스탄의 알마티 외곽에 있는 이식고분군 전시장에서 찍은 흉노인의 흉상입니다. 흉노란 것은 결국 투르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조선 그랬을 경우에 우리와 관계를 맺었던 투르크 계통 사람들은 역사상의 흉노로 기록된 사람들이에요. 이들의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이들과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몽골어 계통 사람들과는 원래는 다르지만 이 자연환경과 지리적 조건 때문에 늘 섞이다 보니까 훗날의 부리야트처럼, 훗날입니다. 부리야트는 아주 늦게 시작됐거든요. 훗날의 부리야트처럼 피가 섞이는 거예요. 그러나 누가 더 우세하냐 아니면 누가 더 주냐 이런 구분은 필요하죠.
자, 이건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는데요. 흉노가 있지 않습니까? 흉노는 보통 일반적으로 북방초원의 유목민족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기마군단을 확실히 장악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오늘날의 중국 지역에 있는 종족들이 피해를 받습니까? 그런데 이 셀렝가강 주변 유적을 보면은요, 이 시기에 바로 우리로 말하면은 원조선의 마지막 단계죠. 위만조선에 해당하는데요. 그 시기에 이들의 유적을 보니까 내부에 어떤 주거지 시설도 있고요. 심지어는 취사시설과 난방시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들은 정착생활한 것이죠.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기존의 몇 가지 통념을 가지고 전체를 재단해서는 곤란하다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이렇게 혼란스러워서 해석을 하기 힘든데 몇 가지 일부의 사실을 가지고 단정적으로 얘기하면 곤란합니다. 이거는 야외박물관의 모형인데요. 제가 현장에 직접 가서 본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지역이에요. 이런 지역에서 흉노인들이 거주하면서 살았으니까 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벽한 모빌리티, 이동성 문화만이 아니라 때때론 필요에 따라서 정주했다는 것도 확인될 수가 있죠. 부리야트가 훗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들은 6, 7세기 보게 되면 투르크란 이름으로 등장하는데요. 돌궐이죠, 한자로. 그래서 이들의 암각화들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우리 고구려의 개마무사 또는 기마군단과 유사한 모습을 띄우고 있죠. 그들이 사용한 소리나는 화살촉 이런 겁니다. 자, 이들이 훗날 부리야트랑 연관이 되는데요. 자, 부리야트 보세요. 연구 결과입니다. 이 연구 결과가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사실이 밝혀질 수는 있으니까. 그러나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정설입니다. 부리야트는 13세기에 비로소 역사에 등장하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 등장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한참 더 위에서부터 이미 역사적 실체로서 존재해왔고요. 부리야트라는 것은 그냥 하나의 부족일 뿐이에요. 13세기 역사에 등장하는데 이름도 각각 이렇게 달리 돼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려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역사에서도 보면은 부여, 고구려, 동해, 옥저 이런 식으로 해서 달리 불려지는 것 마찬가지로 선비족도 얼마나 다양한 부족의 이름이 있습니까? 흔히 말하는 연나라만 하더라도 얼마나 다양한 종족들이 섞여 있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부리야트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름을 갖고 중국 사서에도 돼 있고 심지어는 고돌궐, 돌궐 이전에는 투르크 계통이 철륵에서 출발하거든요. 철륵 이전에는 물론 흉노로 가고요. 흉노 이전도 당연히 있겠지만 범스키타이계니까 아직은 사례로서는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리야트족은 고대는 돌궐 계통과 회골 계통의 중요한 구성원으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초기에는 막북이라고 그래서요. 흥안령 북부 일대에서 생활하다가 압력을 받아가지고 회골이죠. 압력을 받아서 다시 서북 방향으로 이주해가는 것이 바로 바이칼 지역이에요. 이게 끊임없이 되풀이되는 겁니다. 이 시기만이 아니라 그 이전 시기에도 투르크 계통의 종족들이 떠나게 되거나 도망가게 되면 그 빈 땅으로 밀려들어가는 것이 원래 유목민족들이 아닌 이렇게 선비족 계통의 사람들이 여기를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게 나중에 부리야트랑도 연관이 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건 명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원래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선비족 계통 사람들은 북방초원을 다니는 기마문화 집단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흥안령을 넘어서 훌룸보이를 통과해서 몽골 초원이나 바이칼 지역으로 가게 되면 이들은 말을 타는 집단으로 변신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반대로 그들이 동남진하게 되면은 부여 지역까지 연관되고 후에는 고구려까지 영향을 주게 되니까 당연히 청동시대부터 부여를 거쳐서 고구려까지 그들 문화의 흔적이 남아있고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바로 기마문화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마민족 아닙니다. 선비족도 기마민족이 아니고요. 차라리 선비족은 오히려 숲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명확히 알지 못하고 자꾸 고구려도 기마민족이라고 그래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고구려는 기마군단을 활용해서 국가 발전에 성공한 나라이지만 기마문화도 발전시켰고 숲문화도 발전시켰고 초원에서도 달렸고 해양문화도 발전했고 그리고 농경문화도 일찍부터 발달한 나라예요. 자, 부리야트는 초기에는 흥안령 북부 일대에서 생활하다가 압력을 받아서 바이칼호 주변 지역으로 이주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에 등장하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코리 부리야트는 5세기 말부터 6세기 초, 이게 언제입니까? 장수왕 시대 말이고요. 그다음 문자명왕 시기예요. 이 시기에 바이칼호 남쪽에서 하나의 문화를 이뤘던 겁니다. 그리고 이들은 고돌궐, 돌궐이 등장하기 전이잖아요. 이 시기는. 그리고 에벤키족, 고부리아트와 혈연을 가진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부리야트인들이 13세기에 비로소 역사에 등장을 했고 그들의 원거주지는 현재 바이칼호 주변 지역이 아니라 동남 지역에서 북상했다는 겁니다. 특히 징기스칸이 등장할 무렵에 많이 나오는 거죠. 메르키트족이 있지 않습니까? 메르키트 부족이 부리야트 남부에서는 강력한 정치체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리고 분열이 돼서 주로 셀렝가강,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셀렝가강 주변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징기스칸이 메르키트와 싸움을 해서 그대로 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1204년에 메르키트족이 패배해가지고 북쪽으로 도망가고 바르쿠진, 즉 바이칼호 동쪽에 있는 지역이죠. 이 지역에서 저항을 계속하다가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징기스칸이 워낙 강력해지니까 이제는 징기스칸을 통해 가지고 전 몽골 부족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투르크족까지도 몽골 울루스 아래 다 포함이 돼요. 몽골인들의 출발지는 어디인가? 그들은 바로 흥안령 주변 지역이에요.
몽골 실입니다. 시류족의 일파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 선비족의 일파라는 거죠. 그런데 서북쪽으로 가서 몽골 초원을 장악하고 그래서 막강한 기마군단을 가지고 활용을 해서 유라시아 전지대를 장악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쿠빌라이 때는 남쪽으로 내려와서 해양 실크로드까지 장악하게 되는 거죠. 부리야트 사람들의 얼굴을 제가 보여드립니다. 이 사람들이 부리야트 사람들입니다. 이거 사진으로 찍은 거니까 확실합니다. 왼쪽에 있는 노인네와 오른쪽에 젊은이는 약간 얼굴의 차이가 있어요. 부리야트 무당입니다. 조금 전에 두 사진을 보면 전형적인 현재 몽골인과는 다른 얼굴하고 있죠. 오히려 투르크에 가깝습니다. 이거는 역시 부리야트인이에요. 말탄 부리야트인. 역시 전형적인 부리야트인이라고 그러는데 얼굴을 보면은 조금 다르죠. 부리야트 가족 사진이에요. 자세히 보세요. 그리고 현재 부리야트라고 알려진 사람이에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바로 바이칼호 근처입니다. 이르쿠츠크에서 알혼섬 가는 중간에 있는 우스티오르다라는 그 지역에 있는 민속 마을에서 찍은 건데요. 이게 샤만이에요. 부리야트 샤만. 이 얼굴을 보세요. 이 수염을 보세요. 이게 전형적인 몽골 얼굴은 아니잖아요. 역시 여기에 있는 그 부리야트인들 민속 가무단입니다. 이 얼굴들 보면은 아닌 걸 알 수가 있어요. 귀중한 사진인데요. 샤머니즘의 원형은 몽골이 아니라 북만주와 동만주 지역이고요. 그 샤머니즘의 원래 주체는 북방 몽골로이드 중에서도 알타이어계 중에서도 퉁구스어계 집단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진족인데 과거 올라가면 말갈족이 되고 쭉 올라가면 숙신족이 되는 그들이 하던 특별한 종교 현상을 샤머니즘이라고 해요. 샤먼이란 말 자체가 퉁구스어입니다. 이런 것들이 습합되면서 쭉 유라시아 초원지대에 샤머니즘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샤만들이 모여서 승급 행사를 하는데 간 겁니다. 무당들이 여기 와서 특별한 ritual을 행하면서 무당의 높이가 정해지고요. 그 다음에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도 여기 오게 됩니다. 기회가 되면 많은 사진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부리야트 여성의 전통 복장이라고 그러는데 전형적인 몽골 얼굴이 아니잖아요. 섞인 겁니다. 자, 왼쪽 보세요. 어떤 학생의 얼굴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부리야트인의 조각상이죠. 부리야트인들의 거주지입니다. 몽골인의 텐트와 유사하죠. 그리고 내부에서 찍은 건데 이런 구조 속에서 여기는 뚫려져 있고 늘 빛이 내려오는 것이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사람이 오고 내려가는 것도 여기를 통과하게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늘 기둥이 서 있는 것이고 천주죠. 그리고 신 내려올 때도 해무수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자작나무에 푸른 천들을 묶었는데 흔한 것이죠. 알타이죠. 파미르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는 우리나라 곳곳에서 흔히 보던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없앤 거죠.
이들은 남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옷을 입고 들어가서 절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말 그대로 입신, 임무 과정을 실현한 겁니다. 이건 사료예요. 이건 중국의 흑룡강 중주에 있는 동강시의 박물관에서 찍은 건데 그 시기에 그 지역에 살았던 에벤 귀족 계통의 사람들입니다. 이것도 귀중한 사진이라 보여드리는데 특별한 행사를 취할 때 대샤만의 텐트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상을 차려놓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대샤만과 대화를 했습니다. 그때 대샤만에게 제가 물어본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한민족은 언제 통일이 될까요? 또 하나가 이겁니다. 부리야트와 우리는 얼마나 깊은 인연이 있습니까? 어떤 답변이 나왔을 것 같습니까? 특별한 답변은 없었어요. 언젠가는 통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먼 과거에 한 핏줄을 타고 태어났다. 그건 일반적인 이야기죠. 그런 논리라면 유라시아, 특히 알타이 동쪽은 다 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가 퉁구스와 구분한다, 우리가 투르크와 구분한다, 우리가 몽골과 구분한다, 우리가 한족과 구분한다 이랬을 경우에는 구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분하고 싶으면 구분하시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들이 곧 우리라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주장하지 말고. 큰 틀 속에서 우리는 유사합니다. 그러나 굳이 따지게 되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는 우리가 중요하지 바깥에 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무당집에 있는 것들과 너무나 유사하죠. 울란우데 외곽의 산속에 찾아갔더니 완벽한 러시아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모스크바 서쪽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수천 킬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17세기 중반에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 우랄 산맥을 넘어서 동쪽으로 계속 탈출해서 여기까지 산에 들어가서 지금까지도 자기들만의 문화와 혈통을 보존하면서 살았던 거죠. 이게 바로 역사입니다. 이게 문화고. 그래서 늘 그렇듯이 문화와 주민은 서로가 먼 거리 이동해가면서도 섞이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당연히 우리는 단일 문화체로서 단일 역사 공동체로서 지구상의 어느 집단보다도 일찍 알맹이는 형성이 됐지만 그 이전에는 여러 곳에서 왔고 그 이후도 꾸준히 왔다는 것이죠. 그러나 핵심은 우리라는 겁니다. 비교적 8개 플러스 알파의 루트를 제가 제기했을 때 그중 중요한 루트가 많은 사람들이 설정하고 싶은 바이칼 루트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알타이 초원과 연관시키려고 그래요. 여러 사람들의 질문을 받아가면서 언젠가는 꼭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요. 마침 몇 분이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부리야트에 관해서 좀 명확히 말씀드리고 싶고, 또 우리 민족의 정체성, 우리 민족의 시원 또는 우리 민족의 발전 과정을 표현하고 주장하는데 기본적인 핵심적인 사실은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겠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겁니다.